안녕하세요. 예수님의 행적을 쫓아 성경 말씀을 읽으며 묵상하는 주간입니다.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던 요한으로부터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옮겨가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가르치고 예수님이 흥해야 할 것을 선포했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동일한 음식으로 유명한 맛집이 밀집되어 있는 곳을 찾으면 식당마다 원조라는 큰 글자를 간판에 새겨놓고 사람들을 호객합니다. 원조라는 것은 가장 먼저 시작했고 전통과 역사를 가진 음식점으로서 사람들에게, 손님들에게 어필을 할 수 있는 큰 의미가 되어질 것입니다. 먼저 음식을 시작했기 때문에 맛이 있을 뿐만 아니라 전통과 역사를 가져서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고 호객하는 그런 문구일 것입니다. 저는 미식가가 아니어서 뭐 크게 개의치는 않고 편한 식당을 찾아서 음식을 먹는 것 같습니다. 갈릴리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던 원조 세례 요한에게 경쟁자가 생겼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요단강 저편에서 세례를 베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원조였던 세례 요한에게 찾아온 사람들이 줄어들고 예수님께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이 사실을 알리며 세례 요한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당신이 원조로 알고 있는데 요단강 저편에서 다른 이가 당신 행색을, 아니 더 크게 흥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원조 식당의 주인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했겠습니까? 아마 당장 짝퉁 식당을 찾아가서 음식의 원천 기술을 논하며 상도덕을 논하며 식당의 지위를, 식당의 선점을 위해서 다투고 논쟁하지 않을까요?
예수님의 활동 소식을 들은 세례 요한은 겸손하게 하나님이 주신 사역을 설명하며 자신의 신분과 사역을 가르치게 되어집니다. 세례 요한이나 혹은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면, 즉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셨다면 자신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 역시 의미 없는 것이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역을 하는 선지자의 삶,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사역을 세례 요한은 고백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은 이스라엘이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당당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으로부터 이미 존경을 받으며 인기 있었던 선지자, 사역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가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작은 교회를 섬기던 저로서는 상상하기 힘들지만 대형교회에서 수많은 사람의 이목을 받으며 사역을 하는 목회자들에게 매우 쉽게 노출되어지는 유혹이 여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며 당신이 사역을 하다 보니 자신이 사역의 주인공인 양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을 넘어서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세례 요한은 매우 겸손한 자였습니다. 모두가 결혼식의 신랑처럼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지만 자신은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로도 기뻐하는 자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궁극적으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야말로 흥해야 하겠고 자신은 쇠하여야 하리라고 고백했습니다. 구원 역사의 주인공의 등장을 위해서 길을 준비했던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역에 만족했고 기뻐했고 충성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예수님도 세례 요한을 향하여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동시대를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분별되었고 균형 있는 삶을, 사역을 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의 분명 주인공입니다. 결코 이 주인공의 자리를 다른 사람에게 빼앗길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하나님의 큰 일을 깨달았고 고백할 수 있는 성숙한 겸손한 믿음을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겸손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바르고 다른 삶 살아가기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위해 내가 준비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시고 기록해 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이 살았던 것처럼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겸손한 자, 그 믿음을 우리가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위해 우리의 삶을 기꺼이 드릴 수 있는, 헌신할 수 있는 삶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준비하며 기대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